토익은 토익에게 물어봐.
접속사와 접속부사의 차이점은 무엇인지 궁금해요 라고 했습니다. 헤이, 이거 어떻게 구분해요? 접속사와 접속부사요.
이, 이렇게 어려운 질문을 올리다니 대단한 학생이네요. 어, 그래도 좀 짧게 이야기를 좀 정리를 해보자면요. 일단 접속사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거는 등위 접속사, 상관 접속사, 종속 접속사 막 이렇게 막 정리가 되어 있죠. 그래서 이 접속사는 보통 단어나 구나 절 같은 것을 연결을 합니다. 어, 근데 절이라고 주어 동사가 들어가잖아요. 근데 이 주어 동사가 들어가는 거랑 제일 마지막에 마침표가 찍히는 이 문장이랑은 구별이 돼야 돼요. 그래서 보통 토익에서는요, 이 접속 부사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걸로 출제가 되고요. 그리고 접속사는 나머지 단어나 구나 절 같은 걸 연결을 하는 것이 출제가 됩니다. 그래서 가장 큰 차이점은 접속 부사는 부사라고 제가 막 세뇌 교육을 시키거든요. 그래서 부사니까 문장이 제일 앞에서 컴마 데리고 가야 돼 막 이러면서 막 강조해요. 어, 그리고 아마 문제 푸실 때 이게 가장 기억에 남으실 건데요. 접속사는 보통 파트 오에서 정답으로 많이 출제가 되고요. 그리고 접속 부사는 아무래도 문장이 여러 개가 필요하니까 파트 식스에서 주로 정답으로 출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 답변이 되었나요?